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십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삼 점 육 양수하는 펌프 송출구에 안지름 주고 평균 유속 물어봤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전형적인 Q는 에이브이 해서 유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Q는 어, 미터 삼승 per min으로 나와 있죠. 요걸 이제 육십으로 나눠서 미터 per, 어, 미터 삼승 per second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답을 계산해 보시면은 일 점 사사 미터 per sec에서 사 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십이 번입니다. 이 문제 별표 치시고요. 어, 이 문제 이제 한번, 어, 나왔던 문제를 이제 다시 나온 건데, 아, 여기에 이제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개념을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수면의 차이 H고, 어, 디엘인데 관로에서의 평균 유속을 이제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서 마찰계수 F, G, 케이 원, 케이 투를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자, 이 문제는 베르누이 방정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부차적 손실, 그러니까 손실을 고려한 베르누이 방정식을 알고 있느냐, 요 문제죠. 그래서 베르누이 방정식을 여기에 일 번, 여기 이 번에 적용을 해서 이렇게 왼쪽을 쓸 수가 있고, 여기 오른쪽에다가, 자, 여기 오른쪽에다가 요 손실, 손실계수가 들어갑니다. 왜냐? 요 손실이 여기서 나게 되고 이동 방향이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니까 요 일 번의 에너지와 동일하게 되려면 이 번의 손실을 같이 더해줘야 여기가 여기 왼쪽과 동일해진다. 그죠? 어, 요거 이해 가시죠? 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식을 세우셨으면은 이제 중요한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제트 원과 제트 투는 같아요. 여기 이제 일직선 라인상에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요한 조건이 요겁니다. 브이 원과 브이 투가 같아요. 왜냐? Q는 에이브이, 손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요 유량은 동일하기 때문에 요 면적도 동일하고 해서 속도가 동일합니다. 그러면은 요항, 요항 없어지고요. 요항, 요항 없어지고 이제 P 요거만 남는데, 요거는 이제 또 여기 정수압 P는 감마 H 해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여기에 거리가 주어진 게 아니고 여기 높이 차로 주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베르누이식을 정리해서 피 원 마이너스 피 투가 감마 H로 해서 그대로 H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뭐다? 이게 에이치엘이다. 어, 요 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되었으면은 이 손실계수는 그대로 이제 공식에 따라서 쉽게 구하시면 되겠죠. 요 가운데 있는 거는 요 가운데 여기입니다. 에프, 디엘, 이지분의 브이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앞에 거는 여기 관 입구 마찰계수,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거는 관, 어, 이제 출구에서의 부차적 손실계수 값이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이제 적용해 보시면은 V 값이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해 가시죠? 여러분 이거, 어, 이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부차적 손실계수를 고려한 베르누이 방정식을 어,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오십삼 번입니다. 자, 이 문제 별표 치시고요. 여러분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다 하면은 바로 그냥, 어, 제끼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전단 유체, 이제 평판 유체가 받는 점성력, 어, F는 타우 A, 그 다음에 평판일 때 타우, 전단 응력은 뮤, du, 디와이에 관한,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판을 일정 속도로 끌 때 어, 끄는 힘이 최소가 되는 거리 Y, 요런, 어, 유형이다. 그러면 이제 바로 넘겨야 됩니다. 왜냐? 최소가 되려면 이건 이제 이 차 방정식, 음, 이 차 방정식을 풀라는 말이거든요. 어, 만약에 뭐 에프엑스가 뭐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뭐 힘, 어, 이게 뭐 힘이다 하면은 F prime X가 제로가 되는 요 지점을 찾아서 뭐 요 최대 최소 뭐 구하는 예전, 예전에 생각나시죠? 뭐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니까 이런 거는 그냥 바로 제끼셔야 됩니다. 판 위쪽 힘 에프 원, 아래쪽 힘 에프 투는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력을 계산하시면은 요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에프엑스고요. 그렇다면 이제 F prime X를 계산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영이 되는 값을 찾아보면은 와이 원 삼 점 삼사일사, 그 다음에 와이 투 영 점 오팔육 에이치인데 지금 보시면은 요 y가, 어, 여기까지 튀어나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최소가 됩니다. 자, 조금 이제 꿀팁을 조금 드리자면은 여러분 이런 최소가 되는 거리 y 이렇게 물어봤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보기가 총 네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어, 대입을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합력 이렇게 이제 구하셨다, 그죠? 요 상태에서 요 y에다가 요 네 개의 숫자를, 어, 네 번씩만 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 많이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값만 최소가 되게 이제 계산을 해보시면은 아주 스무스하게 나옵니다. 어, 요런 방법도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다음 문제 보죠. 오십사 번입니다. 체적 삼십, 무게 이백사십칠, 비중 얼마인가 물어봤습니다. 밀도도 주어졌고요. 자, 이 문제는 무게 W는 감마 V 비중량 곱하기 부피다 해서 여기 이제 비중량 구하는 공식, 그 다음에 요 비중의 정의에 따라서, 어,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문제고 맞추셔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오십오 번입니다. 어, 개념 문제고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수평 공간 속에 정상류, 측류 흐름이 있을 때 전다 능력 물어봤습니다. 관 내부의 전다 능력, 전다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죠. 자, 전다 능력을 이렇게 이제 계산, 어, 그래프로, 어, 도식으로 이렇게 나타난다 그랬을 때 이제 요거를 공식 타우는 마이너스 이분의 R, du, dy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요거 알고 계셔야겠죠. 자, 요게 이제 반경 방향입니다. 요 R 값, 요 가운데에서 R 값이 제로고 관벽에서 R 값이 R이 됩니다. 그래서 요 전다 능력이 벽면에서 최대다. 벽면 능력, 아, 벽면에서 최대다. 그래서 요 이분의 R. 그 다음에 du, dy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벽면을 따라서 지금 일 차 함수로 이렇게 이제 증가하죠. 요 관의 지름을 따라서. 그래서 du, dy 일 차 함수다. 선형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같이 이제 배우는 게 뭐냐면은 요 속도죠, 속도. 어, 관의 속도 뭐 이래가지고 여기 이제 브이에이브이지와 요 Vmax 값이 뭐 일 점 오 배다. 어, 여기 브이에이브이지에 일 점 오 하면은 Vmax다. 어, 요런 것도 이제 나오게 되죠. 그래서 문제 보시면은 삼 번에 관 중심에서 제로, 그 다음에 반지름 방향으로 선형적으로 증가한다. 요게 맞죠. 해서 답은 삼 번입니다. 오십육 번입니다. 자, 이 문제 아주, 어, 좀 그지 같은 문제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노즐을 통하여 유량 Q 주고 대기로 분출될 때 노즐에 미치는 여-, 유체의 힘 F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어, 로 줬고요. 자, 이 문제는 뭐냐면은 유동유체에 관한 힘 F는 로 큐브이, 어, 요거에 관한 공식, 어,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요 일 번과 이 번의 베르누이 법칙까지 적용을 해서, 어, 이거는 이제 연립을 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 요 노즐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노즐은 일단 이 안에 압력이 존재를 합니다. 요 바깥에는 압력이 존재를 하긴 하죠. 그렇지만 이거는 대기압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안쪽에는 대기압이 안, 안 있냐, 어, 여긴 적용이 안 되냐, 여기도 대기압을 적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에 이제, 어, 여기 일 번 부분과 이 번 부분의 압력 차는 여기 안쪽의 압력과 동일합니다. P, 압력, 요 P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요 X 방향 힘을 계산을 하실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로 큐브이까지는 하시는데 요 피원, 에이원 이게 도대체 뭔가 이렇게 하실 겁니다. 이게 바로 앞서, 앞서 말씀드린 요 P, 그러니까 내부, 노즐 내부에 있는 압력입니다. 요게 이제 요 벽면, 어, 이 단면에 미치는 압력까지 같이 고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힘을 계산하실 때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요 피투, 에이투는 이제 의미가 없는데요. 분명히 이제 대기압은 존재하는데 왜 의미가 없냐? 이거는 차이기 때문이죠. 차이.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뺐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피원, 에이원 해서 요 P만 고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 보면은 지금 속도는 주어져 있지 않아요. V는 뭐 따로 뭐 주어져 있지 않는 대신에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단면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Q는 에이브이 요거에 이제 관해서 문제를 푸시게 됩니다. 그래서 로 Q, 에이원분의 Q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베르누이 방정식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따로 손실을 어, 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로분의 G, 아, 로분의 P, 이지분의 V제곱, 제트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공식까지 쓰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사라질 거는 제트원과 제트투가 동일한 라인이기 때문에 사라지고, 피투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요거 이제 대기압분이지만은 요거 이제 차이기 때문에 차이기 때문에 요 피투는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정리해 보시면은 요렇게 나오고요. 자, 이제 감마분의 P 요것만 남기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하시면은 이게 여기에 연립이 되면서 이제 문제를 푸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피원에 관해서 이렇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원을 대입을 하시면은 F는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요걸 정리한 게, 어, 요 사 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문제는, 어, 암기 문제지 여러분이 가서 시험장에서 푸는 문제는 절대로 아닙니다. 이거는 노즐에 관한 문제를 제대로 알고 있어야 음, 풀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이렇게 암기해 놓으시고 다음에 나왔을 때 문제 이제 찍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오십칠 번입니다. 자, 요 문제, 어, 압력 중심, 원판의 도심, 그 다음에 지름 D 하면서 작용점의 위치 물어보는 문제죠. 와이피 문제입니다. 그래서 잠긴 평면의 작용점 와이피는 Ybar 플러스 에이와이 그 다음에 아이지 해서 문제 그대로, 어, 스무스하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맞추셔야 되는 문제예요. 답은 이 번입니다.
오십팔 번입니다. 자, 이 문제 별표 두 개 치시고 이 문제는 시험 문제에서 푸시는 문제가 아닙니다. 자, 이 문제는 기출에서도 안 나왔고, 어, 거의 이제 처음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 이제 마찬가지로 앞에 노즐 문제랑 이제 비슷한 것 같은데 요건 이제 단면적을 그냥 통과하는, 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특이하게 가속도를 묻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 문제는 Q는 에이브이, 일단 요 유량에 관해서 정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이 처음 상태에서의, 어, 유량과 나중에 상태에서의 유량은 정확하게 같습니다. 어, 그래서 유량은 상수로 나오게 되죠. 지금 이 미터 per sec가 처음에, 그 다음에 단면적 여기다가 x에다가 영이라고 놓으면은 일 나오죠. 그래서 유량은 이로 일정합니다. 좌항은 일정한 것이죠. 그래서 Q는 에이브이 해서 A가 지금 X이기 때문에 V도 마찬가지로 X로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 브이엑스를 정리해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는 많이, 많은 분들이 다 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이제 밑에 이제, 어, 계산하는 과정이 조금 어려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뭐 에프엑스를 이제, 어, 요걸 이제 미분했을 때 에프엑스의, 어, 제곱, 제곱 분의 마이너스 f prime x다. 요걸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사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점 영사 f prime x 해서 요, 요게 이제 나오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셨을 거고, 아, 여기 이가 있네요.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요합니다. dx dt를 하나 붙여 주셔야 돼요. 음. 자, 이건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왜냐면은 자, 브이엑스는 x에 관한 함수입니다. 거리 x에 관한 함수예요. 하지만은 지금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시간에 관해서 t에 관해서 미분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dx dt가 뒤에 붙게 돼요. 요건 이제 편미분에서 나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dx dt를 여기 이제 붙이시면 되고, 문제에서 지금 x는 제로일 때 가속도를 묻고 있었기 때문에 x에다가 제로 넣으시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x에다가 제로 하시면은 이 미터 per sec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초기 속도죠. 여기 지금 초기 속도. 그래서, 어, 곱하기 이를 해서 영 점 일육 미터 삼승 per sec가 돼서 답은 사 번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십구 번입니다. 자, 이 문제 파이 정리죠. 어, 파이 정리고 나왔던 문제니까 어, 스무스하게 가보도록 하죠. 일단 요 파이 정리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이제 독립변수들의 어, 요 차원을 먼저 다 늘어놓고 독립변수의 개수 A, V, T, U, L 해서 다섯 개, 기본 차원수 미터랑 세컨 해서 두 개 해서 파이 정리 삼이다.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 파이 정리는 아주 많이 나오는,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꼭 푸는 방법 알아두도록 합시다. 자, 육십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딱 봐도 뭔가 어려워 보이죠? 이 문제는 거의 시험장에서 읽고 모른다 하시면은 그냥 바로 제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아, 무차원수 문제예요. 어, 요 이제 무차원수가 요 두 개가 나오는데 모형 실험에서 에이 원, 브이 원, 어, 씨 원, 디 원, 그 다음에 뭐 에이 투, 비 포, 씨 원, 디 투 일 때 뭐 F 값을 구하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여러분이 이제 차원에서 갈 때 뭐 A는 뭐 A의 X승, 뭐 B의 Y승, 뭐 C의 뭐 Z승 해가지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뭐 일은 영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면은 지금 A, B, C, D의 기본 차원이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이런 문제는 어, 보통은 이렇게 곱하는 어, 방법으로 이제 문제를 풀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두 개를 곱할, 곱했을 때 요것도, 요것 또한 무차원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차원수, 어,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무차원수가 일이 나왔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어, 이거는 A, B, C, D가 뭐가 되든 오른쪽 항은 항상 일이 됩니다. 왜냐? 요 F값 위에 있는 분자값이 같이 변해주기 때문이죠. 어, 레이놀즈 수를 생각해 보세요. 레이놀즈 수 뉴분의 브이디일 때 요게 이제 일정하다, 일정한 상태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뉴 그 다음에 D를 아무리 바꿔도 요 속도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레이놀즈 수는 항상 일정한 속도가 나오, 어, 일정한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일일일일 넣어봤을 때 요것도 이제 똑같이 일이 나오는데 그때의 F 값이 에프 원입니다. 자, 근데 요 밑에 이제 구하는 거 이사일이, 이사일이 넣으면은 똑같이 무차원수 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를 값을 에프 투라고 하면은 여기 밑에가 삼십이 배가 되었으니까 요 에프 투도 마찬가지로 삼십이 배가 돼서 삼십이 에프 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은 어, 삼 번이 되겠어요.
여기까지 유체역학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전에 리뷰했을 때는 난이도가 한 중에서 조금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유체역학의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서 아, 분명히 맞춰, 맞추면 좋을 문제를 많이 <laughs> 틀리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유체역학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개념, 기본 개념만 잘 다져놓으면은 굉장히 쉬운 과목입니다. 자, 다음 과목 이제 사 과목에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